자, 변수라는 건 뭐였어요? 컴퓨터한테 어떤 작업을 시킬 때 우리가 자료를 줘야 되잖아요. 그 자료를 주면은 컴퓨터는 그 자료를 메모리 어딘가에다가 저장을 해둘 거고, 그리고 필요할 때 그걸 사용을 하게 될 텐데 그 자료를 두는 장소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름을 붙여서 관리를 하겠다라는 거고, 그 자료를 관리할 때 붙여두는 이름을 변수다라고 했죠. 자, 우리 C 언어는 변수를 만들 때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 자료형 써주고 변수 이름 써주고 여기다가 값 이렇게 썼었죠. 그리고 세미콜론까지. 자, 우리 파이썬은 어때요? 그냥 변수 이름 값 이러면 끝이죠. 변수 선언을 이렇게 합니다. 훨씬 쉽죠? 자, 변수라는 그릇에 데이터를 담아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쓴다라는 거. 자, 어떤 데이터가 담길지 모르기 때문에 변수인 거고, 어떤 데이터가 담길지 정해져 있으면 변수 대신 상수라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자열 상수다 라고 해서 포인터 변수의 문자열 이렇게 딱 지정했었던 거 있었잖아요. 걔는 뭐가 나올지 확실하게 지정이 되어 있는 거죠. 자, 변수 한번 만들어 보면 뭐 a라는 변수 만들어서 값을 오 이렇게 넣는 거 가능하고요. 자, 우리가 C 언어에서 출력을 할 때는 어떤 걸 사용을 했어요? printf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여기다가 뭐 출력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담았었었죠. 자, 근데 C 언어와 다르게 파이썬은 함수 이름이 좀 다릅니다. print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요. 자, 그리고 이 안에 C 언어는 무조건 저 쌍따옴표 안에 작성이 됐다면 파이썬은 따옴표도 상관이 없고, 아, 홑따옴표도 상관없고 쌍따옴표도 상관없고 어떤 걸로든 막혀만 있으면은 문자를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전에 한번 규칙을 제대로 설명 못 드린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변수를 선언을 할 때 규칙이 있죠. 자, 뭐예요? 변수 이름은 반드시 영문자나 언더바 예로 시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숫자나 특수 문자로는 변수 이름을 사용할 수, 시작할 수 없다.
다만 숫자가 변수 이름으로 사용되는 건 상관이 없죠. 뒤에나 뭐 사이에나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파이썬에서 이미 만들어진 애들을, 그러니까 이미 사용되고 있는 단어들 있죠. 뭐 리스트라던가 뭐 for, while 이런 것처럼 이미 사용되고 있는 단어들을 우리가 예약어라고 하는데 그 예약어들은 변수 이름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규칙만 지키면 변수 만드는 방법은 아주 쉬운 거죠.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출력을 할 때 또 다른 특징이 있죠. formatting이라는 걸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점 포맷 하고 이쪽에 출력돼야 되는 것들 뭐 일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도 되고요. 얘는 안 되죠. 모르니까. 자, 그리고 얘한테도 이제 또 하나 다른 게 있는데 변수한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변수를 만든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 변수에 한꺼번에 같은 값을 할당하고 싶을 때가 있죠. 문제에서 보통 그렇게 나와요. 한 번에 뭐 영으로 다 초기화를 한다라던가 아니면 한 번에 오로 다 출력을 한다라던가 그럴 때 사용되는 건 요런 식으로 요 변수와 요 변수의 동일한 값인 이십을 넣으려고 하는 경우 얘를 이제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출력해보면 되겠죠. 동일한 이십이라는 값이 요 변수 안에 들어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여러 변수 안에 한꺼번에 값을 할당할 경우 이렇게 한다라는 거. 자, 이제 변수 만드는 방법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변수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변수를 만들고 그 안에 데이터들을 담은 후에 다양한 연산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연산자에 대해서 많이 배웠죠? 자, 어떤 연산자 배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나누기에서 요 슬래시는 몫을 가져다 준다면 요 퍼센트 기호는 나머지를 가져다 주죠. 나누기를 했을 때. 자, 근데 얘한테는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죠.
자, 곱하기 두 개 써져 있는 거. 얘 뭐예요? 제곱이죠. 만약에 이렇게 써놨다. 이런 뭐예요? A의 비제곱 하겠다 라는 건 거고, 이 몫을 했을 때 어, 십을 삼으로 나누게 되면 몫이 얼마죠? 삼 점 삼삼삼삼삼삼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내가 그 정수만 보고 싶어요. 딱 삼까지만. 소수점 보기 싫고. 자, 그럼 어떻게 해요? 슬래시를 두 개 작성을 하면 절삭이 돼서 나오죠? 자, 그리고 여기 연산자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은 파이썬에서 사용되는 연산자들을 이렇게 다 작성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우리 비교 연산자는 뭐와 똑같아요? C 언어에서 배운 것과 동일하죠? 얘는 같다. 요 는이, 요 는 옆에 요 느낌표. 얘가 C 언어에서 not을 뜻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같지 않다. 얘는 아가미 열고 닫는 거, 작다, 크다. 얘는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꼭 요 아가미가 먼저 작성이 되고 뒤에 대입연산자가 작성돼야 된다라는 거. 거꾸로 쓰시는 분들 있는데 그건 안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논리연산자가 우리 C 언어에서는 어떻게 작성이 됐어요? 우리 주소 구하는 연산자 있었잖아요. 이거. 얘가 두 개 작성이 되면은 and. 그리고 요거 그 돈 표시 얘랑 같이 있는 얘 옆에 같이 있는 거 있잖아요. 짝대기. 키보드 보면 엔터 위에 Shift 누르고 걔 누르면 나오거든요. 그거 두 개 작성된 게 or, not이 느낌표 이건데 우리 파이썬은 조금 더 그냥 논리적으로 그냥 우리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and일 경우 and, or일 경우 or, not일 경우 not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걔와 관련된 문제들은 이쪽에 다 달아놨으니까 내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얘한테도 조건문이 있죠. 자, 조건. 아, 얘도 서식 지정자. 뭐 있어요? 퍼센트 D 정수, 퍼센트 F 실수, 퍼센트 S 문자열, 그리고 퍼센트 C 단일 문자 하나. 그러니까 얘는 뭐 this, apple, 바나나 이런 건 거고 요 문자는 A, B, C 이런 문자. 자, 그리고 얘는 조건문 어떻게 생겼을까요? 얘도 물론 if문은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조건식이 들어가죠. 근데 얘는 괄호가 없는 대신에 뭐가 있어요? 콜론이 작성이 됩니다. 이 조건을 다 작성을 했을 경우 뒤에 콜론이 작성이 되고, 얘한테 가장 특징적인 거는 우리 C 언어에서는 요거였잖아요. 자, 근데 얘는 들여쓰기가 돼야 됩니다. 이 조건식이 참일 경우 실행할 문장은 꼭 들여쓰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왜? 얘는 괄호로 묶어놨으니까 들여쓰기가 되지 않아도 이 괄호 안에 있는 거를 조건식이 참일 경우 실행을 하겠다 라고 이해를 하지만 파이썬은 괄호가 사용이 되지 않아요. 이 조건식이 끝날 경우 여기에 콜론이 붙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식이 참일 경우 실행할 문장이라면 들여쓰기를 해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얘한테도 뭐가 있어요? 자, 우리 if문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if, else 구문도 사용을 했고 if, else if, else 이렇게도 사용을 했잖아요. 그럼 얘도 if 독립적으로 이렇게 구문을 만들 게 아니라 세트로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은 뭐가 사용이 될까요? 뭐가 사용이 되죠? 배우셨잖아요, 여러분. <laughs> 자, 우선 두 개일 경우 오십 대 오십이에요. 이게 참이거나 거짓이거나. 자, 그러면은 if 조건식 실행 문장 else, else 뒤에도 요 콜론은 꼭 붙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실행 문장. 이 조건, if문의 조건에 해당하지 않을 때 else를 사용을 해서 다른 실행할 문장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 개의 조건에 따라서 다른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경우, 그럴 때는 else if가 아니라 elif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두 개 이상의 조건을 동시에 지정하고 싶을 때는 어떤 걸 사용하면 돼요? 조건과 조건 사이에 and 또는 or를 사용을 하면 되죠. 논리 연산자를 통해서. 자, and는 어떨 때죠?
이렇게 있다라면 A와 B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실행을 하는 거고 A or B는 뭐예요? A나 B나 둘 중 하나만 만족할 때 실행을 하는 거고 요건 뭐예요? A가 아닐 때 실행을 하는 거죠. 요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조건문까지 확인을 해봤고 이거 홀수 짝수 판별하는 거 그 조건 안에 들어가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제가 항상 외워두라고 하는 거는 홀수 짝수, 배수, 소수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반복문. 자, 반복문은 얘도 몇 개 있어요? while문하고 for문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되죠. 자, for문 어떨 때 사용이 돼요? 반복 횟수를 지정할 수 있는 경우 사용되고, 자, while문은 횟수를 지정하기보다는 주어진 조건이 참일 경우 계속 반복돼야 될 경우. 쉽게 말하면 내가 백 번 얘를 반복해야 된다 라고 하면 for문을 쓰는 것이 편하고 사용자가 뭘 입력한 동안 계속 반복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while문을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하죠. 이 반복문은 세 개 언어에서 다 사용이 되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 자, 문법은 어떻게 생겼어요? 자, for문 같은 경우에는 변수, 반복문도 변수에 in 반복 횟수, 그리고 얘도 조건문과 동일하게 이 반복 횟수 실행이 돼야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들여쓰기가 돼야 되죠. 반복 실행해야 할 문장일 경우. 자, 근데 저 반복 횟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애는 총 세 가지죠. 뭐예요? 리스트, tuple, 문자열. 제가 상당히 많이 강조하는 거예요. 반복 횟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리스트, tuple, 문자열 요 세 가지밖에 안 된다 라는 거. 자, 그리고 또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또 올 수 있는 거래. 자, while문 형태 확인을 해봐야죠. while문은 while 조건, 얘는 물론 초기값이 있어야 되고요.
이 조건식이 참이라면 실행할 문장을 들여쓰기를 해서 항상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자, while문 같은 경우에는 또 필요한 게 한 가지가 또 있죠. 뭐가 있어요? 그쵸. 증감하는 문장이 필요하죠. 증감이 없으면 뭐가 일어나요? 무한 루프에 빠지게 돼서 계속 같은 것만 그냥 반복을 하게 되겠죠. 근데 반복문이 아예 돌지 않거나 계속 도는 거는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사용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물론 반복 조건을 거의 증감 그 실행할 문장 마지막에 쓰는 경우가 제일 많지만 필요한 경우라면은 프로그램 중간에 사용이 돼도 상관은 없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은 증감이 제일 먼저 실행이 되거나 아니면은 실행 문장 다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실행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또 나오는 게 뭐예요? 반복문과 조건문을 배웠다면 나오는 건 세트로 같이 나오는 거. 중간에 멈추거나 아니면 건너뛰는 거. 뭐죠? 그렇죠. 브레이크문하고 continue 문이죠. 자, 반복되는 작업을 실행을 하다가 어떤 상황이나 조건이 나왔을 경우에 수행하던 작업을 뭐 멈추거나 아니면은 그 해당 조건을 건너뛰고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반복을 하다가 삼이 나오면은 진행하던 뭐, 뭐 작업을 멈춰라 라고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은 삼을 건너뛰고 너가 계속 진행하던 작업을 계속해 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자, 브레이크문 같은 경우에는 그 해당 작업을 그만둬라, 멈춰라 라고 할 때 사용이 되는 거고, continue는 건너뛰고 작업을 계속 진행해라 라고 할 때 사용이 되는 거죠. 요거까지 이해되실까요? 이전에 C 언어에서 다 나갔던 부분이기 때문에 생김새만 지금 다시 설명을 드리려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빨리 나가는 거고요. 자, 우리 조건문도 다중 조건이 가능하죠. if문 안에 if문 들어가는 거. 그게 결국에는 뭐예요? and인 거잖아요. 그쵸? 자, 반복문 안에 반복문도 넣을 수 있었죠. 우리 구구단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하나의 구구단, 뭐 이 단이라고 하면은 그 안에 일부터 구까지가 반복 실행이 돼야 되죠. 근데 내가 만약 한 단만 출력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단을 출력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뭐래요? 일부터 구까지가 뭐 여덟 번 반복이 돼야 된다라던가 아홉 번 반복이 돼야 된다라던가 반복이 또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사용되는 게 뭐다? 다중 반복문이다 라는 거고, 반복문 안에 반복문이 실행되는 걸 말을 하는 거죠. 그 횟수가 가끔가다 헷갈리시면은 그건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반복문 안에 반복문이 들어가 있고 그 반복문 안에 반복문이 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이럴 경우 얘는 몇 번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왜 스물일곱 번이에요? 이거 다 곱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이중 반복문이다 이러면은 삼 곱하기 삼 하면은 되는 거고, 자, 얘 뭐예요? 삼중이죠. 자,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총 실행되는 횟수인 거잖아요. 삼 곱하기 삼 하면은 구에다가 구 곱하기 삼 하면은 이십칠인 거니까 스물일곱 번 실행이 되는 거죠. 그거를 이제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중반복문에서는 비워놓을 수 있는 게 얘네들밖에 없어요. 여기 반복 실행되는 거. 그 횟수 지정 말고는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다만 반복문에서 헷갈릴 수 있는 건 뭐예요? 자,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거 있잖아요. 요 코드. 자, 이 문제를 주어져 놓고 출력되는 결과를 쓰라고 하면은 뭐가 출력이 돼요? 어떻게 출력이 되죠? 이렇게 출력을 하라고 하면 일부터 십까지 나오겠죠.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출력되는 걸 물어볼 수도 있지만 뭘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i의 값은 얼마인가? i는 얼마죠? 현재 i는? 출력되는 건 일부터 십까지 출력되는 게 맞아요. i는 현재 얼마예요? 십일이죠. 근데 꼭 십이라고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당당하게. 자, 왜 그래요? 여기서 십일이 돼서 이 십일이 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 조건이 부합하지 않으니까 십일은 출력되지 않은 건 거잖아요. 실행되지 않으니까 문장이. 그럼 현재 i는 십일인 건데 그거를 계속 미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죠. 그럼 너무 아깝잖아요. 숟가락 이제 입에 갖다 주고 있는데. 자, 함수 어떻게 생겼죠? 얘는 기본 형태가 우리 C 언어에서는 리턴 타입, 함수 이름, 매개 변수, 뭐 실행할 문장 이런 식으로 생겼었었죠. 요게 정의하는 부분이고 함수를 호출하는 부분이 함수 이름에 요 괄호 붙여서 이렇게 실행했잖아요. 얘가 정의, 얘가 호출. 자, 파이썬 어떻게 만들죠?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 만드는 방법.
def, define 정의하겠다. 뭘 정의할 건데? 이 함수 이름으로. 그리고 요 자리 매개 변수 인수라고 하죠. 그리고 얘는 괄호가 없죠. 꼭 콜론이 붙어요. 그 다음에 이 함수에 포함되어 있는 애들은 들여쓰기를 해서 실행할 문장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리턴. 자, 그리고 호출하는 방법은 얘하고 동일합니다. 자, 함수 호출을 할 때 저 괄호를 붙이는 이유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변수인지 함수인지 구분이 안 되니까. 왜냐면은 이름만 띡 써놓으면은 얘가 변수인지 함수인지 어떻게 알아요? 변수도 이렇게 호출하는데. 자, 그래서 함수일 때는 꼭 괄호를 붙여야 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안에 값 이렇게. 자, 그리고 얘한테 이제 특이하게 나오는 게 뭐예요? 자료 형변환이죠. 얘는 형변환을 어떻게 해요? 함수를 이용을 해서 형변환을 하죠. 이 함수 뭐죠? 숫자를 문자로 문자로 변환을 시켜줄 때 하는 애잖아요. 얘는 C 언어 했으면 가뿐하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정수로 형변환 시켜주는 거죠. 얘는 실수로 형변환을 시켜주는 애입니다. 이해되시죠? 요거까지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얘도 지역 변수하고 전역 변수가 있죠. 우리 저번에 C 언어 때 지역 변수가 늪이었잖아요. 그쵸? 자, 얘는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자, 지역 변수는 뭐였어요? 그 지역 안에서만 사용되는 애들이 지역 변수죠. 자, 그리고 전역 변수는 그 함수 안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전역, 전체적으로 사용되는 애들을 전역 변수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얘 보시면 어떻게 생겼어요? 지금 A라는 변수 만들어서 십이라고 설정을 해놓고, 자, 얘 얘는 뭐예요? 테스트라는 함수 안에서 만들어진 A라는 변수죠. 얘가 얘랑 영향을 끼치나요? 얘가 얘랑 영향 끼쳐요? 우리 쉽게 말하면은 자, C 언어로 따지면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본인 안에 있는 거한테 영향 끼칠 수 있어요? 못 끼치죠. 자, 그러면 얘는 요 테스트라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되는 a인 거고 걔가 이제 오로 선언이 된 거지. 얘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그리고 얘를 볼게요. 자, 체인지 일이라는 함수인데, 자, 요 백이라는 값을 얘가 받는 거죠. 그리고 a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걔를 백으로 초기화시켰어요. 자, 얘도 결국 얘랑 똑같이 생긴 거죠. 얘한테 영향 끼치나요? 아니죠. 얘도 함수 내부에 선언된 애고 그 함수 자신의 a만 수정하는 거기 때문에 얘한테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결국 함수 내부의 변수다라는 거죠. 얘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별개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출력을 해보면 뭐가 나와야 돼요? 영향을 다 받지 못해가지고 그냥 초기에 그 십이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얘는 이제 지역 변수였던 거고, 자, 내가 함수 내부에서 변수를 이렇게 선언을 하긴 했는데 얘를 밖에 있는 애처럼 나는 지역 변수가 아니라 외부의 전역 변수로 사용을 하겠어 라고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죠. 뭐예요? 뭐였어요? <laughs> 글로벌이죠, 글로벌. 글로벌이라는 걸 사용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나 전역 변수로 사용할 거야. 요 A, 나 요 지역 안에서만 사용할 게 아니라 전역으로 사용할 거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A 값이 뭘로 변하죠? 백으로 변하죠. 왜냐면은 여기서 생성된 A는 요 체인지 일이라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될 변수가 아니라 어디서 사용되래? 그냥 요 A는 십처럼 전역에서 함수 외부에서도 사용 가능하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뀐 거니까 얘 전역 변수로 선언한 애가 백으로 바뀐 거라 출력을 해보면 백으로 바뀐 거죠. 근데 다만 얘가 지역 변수로 사용이 된 애라면은 전혀 영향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십에서 끝나는 거죠. 자, 우리가 출력할 때는 프린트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고, 자, 그러면은 입력할 때는 뭘 사용을 하죠? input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죠. 자, 얘는 뭐예요? 사용자에게 값을 입력받아가지고 얘는 우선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긴 해요. 자, 근데 입력만 받고 끝나면은 그거 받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 저장을 해놓는 거죠. 그게 뭐예요? 변수에 저장을 하는 거고, 뭐 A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받은 그 결과를 요 A한테 저장을 해놓는 거죠. 이 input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뭘로 저장이 돼요? 문자로 저장이 되죠. 내가 정수를 입력을 일 했다라고 해도 문자로 저장이 돼요. 저 A에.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 자, input 안에다가 뭐 자, 이런 식으로 멘트를 쳤다. 이런 뭐예요? input 함수만 사용했을 때는 밋밋하게 그냥 딱 입력 창만 그냥 멈춰 있고 입력해 라고만 하고 있고 그냥 딱 뜬다면 이렇게 안내 멘트를 추가를 하게 되면 오늘 점심은 뭘까요? 하고 입력을 하게끔 되어 있죠. 자, 근데 만약에 얘도 뭐 틀이 있다 이러면 세 개를 찍어가지고 틀 유지를 시키면 뭐 일 번 짬뽕, 이 번 짜장면 해놓으면 이 틀이 그대로 유지가 돼서 출력이 되고 그걸 보고 사람들이 입력을 하게 되죠. 이해되실까요? 음. 입력은 input, 출력은 프린트.